예비군 원격교육을 해야 하는데 군번을 잊어버렸다고요? 1분만 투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성공학교입니다. 전역을 하고 군번을 조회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예비군 원격교육 또는 기타 행정적인 업무 처리를 위해서일 텐데요. 그럼 군번 조회하는 방법 바로 안내드릴게요. 우선은 포털 사이트에 병무청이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주세요. 그럼 병무청 홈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상단에 있는 병무민원 있거든요. 병무민원을 눌러주세요. 병무민원을 눌러주면은 가운데쯤에 동원예비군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동원예비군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동원예비군 창이 나올 텐데 여기에 보면은 예비군 편성 아래 보면은 군 전역일자 군번 조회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은 본인 인증 서비스가 나오는데 사용자 구분에서 의무자를 클릭을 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본인 확인 서비스가 나올 건데 여기에서 통합 로그인 누르신 다음에 성명, 주민번호 입력하시고요. 공동인증서나 휴대폰 인증 중에서 원하시는 걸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군 전역일자 및 군번 조회하는 게 나오는데 여기서 조회하겠습니까 해서 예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입대 날짜, 전역일자, 군번까지 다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까지 안내드렸고요. 지금까지 군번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 영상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